꽁꽁 얼었던 분양시장에서 다시 활기가 솟을 전망이다. 대전 분양시장의 뜨거운 감자인 숭어리샘 분양이 곧 오픈한다는 소식에 투자자들이 꿈틀거리고 있다. 지에스건설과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은 유월 말 대전시 서구 탄방동 일원에서 둔산 자이 아이파크를 분양할 예정이다. 둔산 자이 아이파크는 지에스건설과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공동시공이다. 지하 이 층에서 지하 사십이 층 열두 개 동으로 전용면적 오십구에서 백사십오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된다. 일반 공급에서는 총 천구백사십칠 가구가 공급될 예정이며, 그중 천삼백오십삼 가구가 일반 분양으로 공급될 예정이다. 분양가는 이천만 원 안팎의 카더라 소식도 있지만 아직 공식 분양가는 발표되지 않았다. 특별한 시설 중 수영장이 눈에 띈다. 실내 골프 연습장과 피트니스클럽, 탁구장 등의 스포츠 시설과 입주민들을 위한 카페테리아도 마련될 예정이다. 둔산 센트럴 자이 단지는 뛰어난 교통 환경을 자랑하고 있다. 역세권 입지로 대전 지하철 일 호선 탄방역까지 도보로 십 분 정도, 인근에 백운초등학교, 괴정중고등학교, 둔원중학교, 둔원고등학교가 있으며 둔산 유명학원가는 차로 오 분 거리다.